식품의약품안전처는 청소년의 카페인 과다 섭취를 줄이기 위해 편의점 고카페인 음료 진열대에 카페인 섭취 주의 문구를 표시하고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을 알리는 시범 사업을 전국으로 확대합니다. 이번 사업은 청소년의 고카페인 음료 섭취의 지속적인 증가에 따라 카페인 과다 섭취에 대한 부작용을 인지하고 일상생활에서 고카페인 음료의 섭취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도록 카페인 과다 섭취 부작용 등에 대한 정보를 홍보하기 위해 마련했는데요. 시범 사업은 이십일 년부터 서울, 경기 중고등학교 주변의 편의점을 중심으로 실시했으며 올해는 전국 중고등학교 주변 육백구십오 개 편의점으로 확대합니다. 사업 기간은 기존의 사 개월이었으나 올해는 고카페인 탄산음료의 수요가 증가하는 시험 기간을 고려해 사월부터 유월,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육 개월 동안 편의점의 고카페인 음료 진열대에 카페인 과다 섭취 주의 문구를 표시합니다. 또한 카페인 과다 섭취로 발생할 수 있는 수면장애 등 부작용 정보와 함께 고카페인 음료 표시 확인 방법과 고카페인 음료 하루 한 캔 초과 섭취 자제 등을 알리기 위한 홍보 콘텐츠를 편의점 결제 화면으로 연말까지 송출하는데요. 참고로 지난해 편의점 진열대 카페인 섭취 주의 문구 표시에 대한 국민 인식도 조사 결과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응답한 비율이 칠십칠 퍼센트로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습니다.